네, 같이 노래방 가보고 싶은 아나운서 강승화 아나운서가 연예수첩 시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아이, 첫 소식은 심각한 소식인데 농담하셔서 제가 민망하네요.
예,
분위기가 안 좋다.
예.
<laughs>
괜찮아요.
<laughs> 네, 아, 김현중 씨 소식입니다.
예.
김현중 씨가 지난 이십일 일 전 여자친구를 상대로 무고 공갈 등에 대한 혐의로 고소장을 제출했습니다.
네.
더불어 출국 금지 신청까지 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만나보시죠. 가수 겸 배우 김현중 씨와 전 여자친구 A씨의 대립이 극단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인 어제 법조계에 따르면 김현중 씨 측은 이십일 일 A씨를 상대로 무고 공갈, 명예훼손, 소송 사기 미수에 대한 혐의로 고소장을 제출했습니다.
임신 진단서와 유산에 대한 치료 내역을 우리가 그렇게 요구했는데도 법원에도 제출하지 않고 소장에도 접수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조회 회신을 한 것이죠. 초음파 검사에도 임신이 안 됐고 혈액 검사를 했는데도 임신이 안 됐다는 것이 그 산부인과 진단서에 나왔어요.
처녀의 몸으로서 임신을 했다는 것, 그리고 또 유산을 했다 그럴 때 자신의 이름을 대고서 병원에서 진료받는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모든 걸 갖다가 정확히 기록으로 남기진 않아요.
또 육주 골절상은 보니까 최초에는 헬스클럽에서 기구에 부딪혀서 다쳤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다른 정형외과에 가서 타인에게 맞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상해 진단서를 발부받았죠.
정형외과 가가지고서 여자로서 창피해서 어디 뭐 맞았다고 말하기 좀 뭐해서 당시에 그 헬스장에 뭐 기구에 부딪혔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헬스장 기구에 부딪힌 적도 없고 실은 헬스장 가지도 않았어요. 실제 회원 이용 일자를 바로 확인할 수 있는데 그 이용 일자 자료 받아서 제출할 겁니다.
양측의 주장이 상반된 가운데 이 차 변론 준비 기일이 이틀 전 열렸습니다. A씨 측은 김현중과 A씨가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를 정리해 증거로 제출했지만 재판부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남녀 간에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가 임신과 유산의 증거가 될 수 없기 때문에 그걸 아무리 정리한다 한들 그게 무슨 증거가 될 수 있겠나 하는 그런 생각은 듭니다.
당사자 간의 문자 대화 그리고 당시 주변인들 증인으로 전부 다 제출하고 신청할 것입니다. 당사자 간에 직접 나눴던 대화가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또한 김현중 씨 측은 A씨의 신병 확보를 위해 A씨에 대한 출국 금지도 신청했습니다.
현재 확보된 증거만을 놓고 보더라도 상당히 중한 처벌이 예상되기 때문에 외국으로 나갈 그런 가능성이 매우 높아서 출국금지 신청을 했죠.
출산이 지금 얼마나 남았을까요? 자기 아이의 어머니가 될 수 있는 사람에게 해외로 도망간다니요. 좀 이성을 찾고 행동했으면 좋겠습니다.
양측의 진실 공방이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삼 차 변론 준비 기일은 구월 이십삼 일 진행됩니다.